안녕하세요, 푸치와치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으로 클래시 오브 클랜을 하게, 하게 됐어요.
네, 옆에서 찍고 있고요.
이거 뭔가요?
아, 이건 제가 진 걸로 하고요.
응?
네, 클래시 로얄 잘하시는 분들은 이건 엄청 잘하시던데.
응.
네, 잘했어요.
고선 왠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구경하고 와요. 네.
그럴 것 같으니까.
네, 너무 잘해요. 제 닉네임은 전력질주입니다. 네.
응?
이상으로 푸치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공격? 두 개만. 어, 두 개만 있어도 충분할 것 같네. 그, 돌아가기. 아니야. 이쪽쯤? 그래, 이쪽이지.
아, 민규는 뭐만 하면 로아만 하고 같아. 그지? 그지 않아? 어?
이렇게 하고, 될 것 같고. 이것도 안 써도 돼요, 이거. 왜 써, 이걸. 됐다. 아! 한, 이거는 이쪽에다가 놓는 게 낫겠다. 이거 기다리면 되지까지 거. 어? 왜 마법사가 여기 있지? 응? 이거 또 뭐야, 이거? 얘는 조금 얘도 뒤에다가 얘 옆에. <coughs> 응. 이거 뭔가 많이 크네? 됐고. 훈련소는 이쪽 옆에. 일, 땡. 유닛을 훈련하세요.
어, 고블린 못생겼구만. 음, 마법사 쓸 수도 있지만 얘는 강하니까 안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니까 확확 호박 하더라고요. 오, 칼소리가 좋군. 오, 엘릭서. 골드도 받았네. 됐어. 돌아가기. 어, 이름은 뭘로 할까요? 음, 음, 이걸로 하죠. 오! 오! 음. 어, 이런 것도 하나 더 지워야지. 응? 엘릭스를 어디에다 써야겠다. 어, 이거에다 써야지. 오, 아처타워. 세게 생겼구만, 아까 보니까. 지금 한 마리만 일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뭐 더 할 수 있는 거 없나? 아까 골드 저장소는 했으니, 아니, 골드 캐는 건 또 했으니까. 이거 조금 줄이고, 조금 높이고. 이쪽에다가 조커 간 다음에 방어로 대포를 저쪽, 여기에, 여기, 여기쯤? 오, 이쪽 괜찮겠다. 괜찮아. 골드는 좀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장벽? 그게 뭐지? 오, 레벨업 됐다. 네, 한 이 정도로 마치는 게 괜찮을 것 같으니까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뿌치와치였습니다.